트로트 음악의 세계에 오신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타의 화려한 무대 뒤 가장 궁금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장 깊이 있게 파헤치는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10년 전 토요일 오후에 햇살이 쏟아지던 경상북도 포항의 한 분주한 예식장. 하객들의 웃음소리와 박수갈채 속에서 앳된 얼굴의 한 소녀가 조금은 긴장된 표정으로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당시 그녀의 공연료는 어쩌면 가족과 함께 외식 한 번 할 정도의 소박한 금액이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무대가 간절했던 소녀에게 그곳은 세상에서 가장 크고 소중한 무대였습니다. 그 소녀가 바로 지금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역사를 새로 쓰고 있는 천재 가수 전유진입니다. 결혼식 축가 한 곡에 몇만 원을 받던 소녀가 10년 뒤 대한민국을 대표하며 수백억 원대의 자산을 보유한 트롯 여제가 될 수 있다는 상상이 가시나요? 이는 단순한 망상이 아닙니다. 아이유, BS 등 이미 수많은 영앤리치 스타들이 증명했듯 압도적인 재능과 대중의 사랑이 만나면 상상은 현실이 됩니다. 오늘 한편의 성장 드라마 같은 그녀의 인생 역전 스토리를 바탕으로 앞으로 10년 후 그녀가 쌓아 올릴 전유진 제국의 상상 초월 재산 시나리오를 구체적인 수치와 현실적인 근거를 통해 체계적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이 가수를 사랑하고 그녀의 눈부신 성공 스토리가 기대되신다면 좋아요, 공유, 그리고 구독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또한 여러분의 소중한 아티스트를 직접 후원하고 싶으시다면 영상 아래의 제휴 구매 링크를 통해 공식 앨범과 굿즈를 구매하며 그 마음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1단계 꿈의 시작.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자산을 쌓던 시절. 모든 거대한 제국은 아주 작은 씨앗에서 시작됩니다. 전유진의 초심과 내공을 이야기할 때 학창 시절의 축가, 아르바이트 경험은 절대 빼놓을 수 없습니다. 당시 그녀가 무대에 선 것은 단순히 용돈벌이를 위함만은 아니었습니다. 서울의 대형 기획사 연습생이 될 기회가 없었던 지방의 한 소녀에게 동네 예식장은 자신의 재능을 선보일 수 있는 유일하고도 소중한 실전 무대였습니다. 그녀는 이 무대를 통해 돈보다 훨씬 값진 것들을 얻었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음향 장비, 우는 아기, 술에 취한 하객 등 온갖 돌발 상황 속에서 라이브 공연을 이끌어가는 위기 대처 능력을 길렀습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노래 한 곡이 한 쌍의 부부가 평생을 추억할 행복한 순간을 완성시킨다는 것을 체감하며 노래에 진심을 담는 법을 배웠습니다.
포항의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당시 전유진의 축가에 감동한 신부가 학생은 나중에 훨씬 더 큰 무대에 설 사람이라며 따로 봉투를 챙겨주었다는 미담이 전해지기도 합니다. 이처럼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무대 경험과 진정성이라는 자산은 훗날 그녀가 수만 관중을 압도하는 카리스마의 가장 단단한 뿌리가 되었습니다. 2단계 자산 형성기 전유진 제국의 5대 핵심 수입원 정밀 분석. 현역가왕 두승을 기점으로 전유진은 이제 자신의 재능을 본격적으로 자산으로 전환하는 골든타임에 진입했습니다. 향후 10년간 그녀의 재산을 기하급수적으로 불려줄 핵심 수입원은 다음과 같이 5가지로 정밀하게 분석됩니다. 1. 금원 음반 및 저작권 수입. 마르지 않는 연금형 자산. 트로트 히트곡은 금원 연금이라 불립니다. 전유진의 정규 1집이 팬덤의 막강한 구매력에 힘입어 50만 장의 판매고를 올린다고 가정해봅시다. 장당 수익을 2,000원으로 잡아도 10억 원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여기에 타이틀곡이 국민 애창곡이 되어 매달 수천만 건이 스트리밍이 발생하고 전국 3만여 개의 노래방에서 꾸준히 불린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는 매달 통장에 자동으로 입금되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향후 10년간 5곡의 히트곡만 보유하게 되어도 이 분야의 누적 수입은 보수적으로 잡아도 30에서 50억 원에 이를 것입니다. 2. 콘서트 및 투어 수입. 가장 폭발적인 수익 모델. 가수의 현금 창출 능력이 가장 극대화되는 곳이 바로 콘서트입니다. 1만 석 규모의 올림픽 체조 경기장에서의 단독 콘서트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평균 티켓 가격 15만 원, 전석 매진 시 단 이틀 공연의 티켓 매출 총액만 30억 원입니다. 이틀간 공연장을 찾은 2만 명의 관객 중 절반이 3만 원짜리 공식 응원복만 구매해도 굿즈 매출로 3억 원이 추가됩니다. 티셔츠, 포토북 등 다른 굿즈까지 합하면 그 규모는 훨씬 커집니다. 제작비와 소속사와의 수익 배분을 제외하더라도 서울 공연만으로 가수에게 수억 원의 순수익이 돌아갑니다. 이를 서울, 부산, 대구 등 전국 20개 도시 투어로 확대하면 투어 전체를 통해 그녀가 벌어들일 수 있는 수익은 100억 원 단위를 훌쩍 넘길 수 있습니다. 3. 광고, CF, 모델 수입, 최고의 가치 증명. 전유진은 이미 식품, 금융, 건설 등 다양한 업계에서 가장 선호하는 모델로 떠올랐습니다.
광고주들이 그녀에게 1년 전속 모델료로 10억 원 이상을 지불하는 이유는 그녀의 신뢰도가 곧 매출 상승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한국브랜드관리학회의 연구에 따르면 신뢰도 높은 모델의 광고는 제품 매출을 최대 30%까지 끌어올리는 효과가 있습니다. 연 매출 1,000억 원인 기업에게 이는 300억 원의 추가 매출을 의미하기에 10억 원의 모델료는 결코 비싼 투자가 아닙니다. 향후 10년간 5개 이상의 메인 광고를 꾸준히 유지한다고 가정하면 CF로 벌어들이는 총 수입은 최소 300억에서 500억 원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4. 행사 수입. 고수익 현금 창출원. 기업 VIP 행사나 대형 지역 축제는 톱스타의 위상을 보여주는 달자 수입원입니다. 전유진의 행사비는 현재 회당 5천만 원 선에서 시작하지만 곧 1억 원에 육박할 것이라는 게 업계의 전망입니다. 그녀의 행사 스케줄을 등급별로 관리하여 최상위급 기업 행사 7천에서 1억, 지자체 대형 축제 5에서 7천, 대학 축제 3에서 5천 등으로 나누어 한 달에 너댓 개의 행사만 소화해도 연간 행사 수입은 30에서 40억 원에 달할 수 있습니다. 3단계 자산 증폭기, 수입을 거대한 부로 전환하는 부의 연금술. 수백억 원의 수입을 수천억 원대의 자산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투자의 마법이 필요합니다. 전유진이 20대에 벌어들인 막대한 현금은 그녀를 단순한 고소득 가수가 아닌 젊은 자산가로 만들어 줄 것입니다. 1. 부동산 투자. 연예계 선배들의 성공 공식처럼 그녀 역시 현명한 부동산 투자를 통해 자산을 증폭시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200억 원의 자본금으로 강남의 꼬마 빌딩을 매입했다고 가정해봅시다. 이 빌딩에서 나오는 월세 수입만으로도 매달 8천만 원, 연간 10억 원에 가까운 패시브 인컴, 불로소득이 발생합니다. 10년 뒤 부동산 가치 상승으로 인한 시세 차익은 수백억 원에 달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녀가 더 이상 활발히 활동하지 않아도 평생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강력한 안전판이 됩니다. 2. 사업가로의 변신. 10년 뒤 30대를 앞둔 전유진은 자신의 이름과 영향력을 바탕으로 사업가로 변신할 수 있습니다. 후배 가수를 양성하는 1인 기획사를 설립하거나 자신의 이름을 내건 전통장 브랜드를 론칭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그녀를 노동 수입에 의존하는 아티스트에서 자본과 시스템으로 돈을 버는 사업가로 진화시키는 결정적인 단계가 될 것입니다.
결론, 시나리오가 아닌 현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최후의 자산. 결혼식장에서 노래하던 평범한 소녀가 10년 뒤 수백억대의 자산을 소유한 트롯 여제가 된다는 시나리오. 누군가에게는 허황된 꿈처럼 들릴지 모르지만 그녀의 재능, 대중성, 그리고 팬덤의 규모를 냉정하게 분석했을 때 이는 오히려 매우 현실적인 미래 예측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화려하고 장밋빛 가득한 시나리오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 반드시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하고 본질적인 최후의 자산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돈으로도 살 수 없고 한 번 잃으면 되찾을 수 없는 그녀의 초심과 진정성입니다. 연예계의 역사는 한순간의 교만과 잘못된 선택으로 정상에서 추락한 수많은 천재들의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만약 수백억대 자산가 전유진이 결혼식장에서 노래하던 소녀의 간절했던 마음을 잃어버린다면 이 모든 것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결국 그녀의 가장 위대한 자산은 부동산이나 통장 잔고가 아닌 팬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진 신뢰와 사랑입니다. 부디 그녀가 그 소중한 가치를 끝까지 지켜내며 대한민국 대중문화사의 길이 남을 아름답고 위대한 성공 신화를 완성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한 소녀의 꿈이 현실이 되어가는 이 놀라운 여정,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전유진의 10년 뒤 모습은 어떠한가요? 그녀의 성공 스토리에 대한 여러분의 응원과 전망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저희 트로트 음악의 세계 채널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계속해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